네, 안녕하세요. 리뷰박스의 두성입니다. 지난주에 제가 공지했었던 리뷰박스 정모를 성공적으로 마쳤는데요. 많은 분들이 오신 건 아니었지만 되게 소수로 엄청 재밌게 놀았어요. 신촌에서 만난 다음에 먼저 가셔야 될 분들은 이제 끝나고 가시고 나머지 분들끼리는 저희가 다음날 오전 여섯 시까지 밤새서 재밌게 놀았거든요. 그래서 너무 즐거운 경험이어서 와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한번 정모를 열 테니까 그때 더 많은 분들이 오셔서 즐겁게 놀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진짜로 리뷰를 시작해볼게요. 네, 오늘 제가 리뷰할 제품 바로바로 버글러 볼입니다. 얘를 처음에 리뷰박스라는 이 채널을 시작할 때부터 언젠가 꼭 해야겠다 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뭐 다른 것들을 하느라 좀 늦어졌죠. 드디어 준비를 했습니다. 버글러 볼에 대해서 리뷰를 해볼까 해요. 얘가 테뉴사 제품이고요. 나온 지는 삼십 년도 더 된 엄청 오래된 제품이죠. 옛날 제품들은 테뉴사에서 이제 단종처리를 하고 있는데 그래도 좀 아직까지 판매량이 좋다 는 것들은 살아남아 있거든요. 몇 안 되는 오랫동안 살아남은 도구들 중에 하나입니다. 그만큼 아직까지도 많은 분들이 좋아하고 계시고 꾸준하게 판매가 되고 있다는 뜻인데 가격은 지금 한 만 이천 원 정도 합니다. 굉장히 저렴한 편인데 구성품을 보시면 여느 테뉴 제품이 그렇듯이 이렇게 설명서가 제공이 되고요. 이렇게 아크릴로 된 상자와 함께 구슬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얘로 어떤 마술을 할 수 있는지 연출 보고 오겠습니다. 제가 이번엔 이렇게 빨간색 스카프를 준비를 했는데요. 이걸 열어보면 이 안에는 작은 구슬이 들어있는 상자가 있습니다. 투명한 상자가 있습니다. 얘를 제가 빼서 직접 확인까지 시켜줄 수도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만져보시고 이상이 있나 없나 확인까지 가능한 그런 제품인데 먼저 일단 다시 얘를 고무줄로 묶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아까랑 달리 이제 공이 안에 들어가 있지 않은 채로 이 상자가 고무줄에 묶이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럼 당연히 이 구슬은 이제 상자 안에 넣을 방법이 전혀 없습니다. 이 상태로 제가 얘 위에 스카프를 이렇게 덮어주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이 스카프 아래로 상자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 공, 공을요, 이 상자 위에다가 잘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요. 그러면 지금 상자 위에 공이 올라간 게 보여지실 겁니다. 이 상태로요, 손가락으로 눌러주면 하면 들어가는 거예요. 보이시나요? 당연히 빼가지고요, 확인까지 가능한 이런 버글러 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되게 재밌죠? 저도 얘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지금 몇 번째 사는 제품인 것 같은데 이게 아무래도 재질이 아크릴이다 보니까 오래 쓰거나 하면은 좀 이제 금이 가거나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럼 뭐 계속 써도 괜찮긴 한데 그래도 깔끔함을 좀 추구하다 보니까 다시 사게 되는 것 같은데 가격이 엄청 비싼 것도 아니어서 부담스럽지도 않고 효과도 좋아가지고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사랑하고 있는 도구인 것 같습니다. 그럼 디테일하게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 먼저 연출 효과는요, 좋습니다. 저는 연출 영상에서 스카프로 덮고 연출했지만 실제로 그렇게 안 하시고 그냥 바로 눈앞에서 넣을 수도 있거든요. 고무줄로 묶기만 한 채로. 그래도 얘보다 연출 효과가 더 좋은 제품들이 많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연출 효과는 좋음이에요. 난이도는요, 매우 쉽습니다. 이 도구를 확인시켜 줄 수 있어요. 이 자체는 트릭이 없다는 말이죠. 말 그대로 아이디어 제품인데 그러다 보니까 트릭이 중요하게 작용을 하는 거고요. 트릭이 매우 매우 간단해가지고 난이도도 무척이나 쉽습니다. 응용성은요, 거의 없음입니다. 분홍 색깔 구슬을 이렇게 밀봉된 상자 안에 넣는 연출이 가능한데요. 그냥 이 친구를 여기 안에 넣는 것 뿐이에요. 뭐 다시 꺼내거나 하는 거 안 됩니다. 그냥 이렇게 보여주고 그냥 이렇게 넣는 거? 이게 끝이기 때문에 빼는 것도 안 되고 다른 뭐로 응용하기에도 애매한 감이 있어요. 그러니까 응용성은 제로입니다. 휴대성은요, 매우 좋음이에요. 그냥 요 아크릴 상자에다가 공 넣으신 다음에 들고 다니시면 돼요. 정말 그냥 주머니에도 쏙 들어가는 작은 사이즈고요. 딱히 뭐 무겁거나 한 제품도 아니어서 매우 매우 용이하게 휴대가 가능합니다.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보통은 얘만 쓰지 않고 함께 고무줄을 쓰잖아요. 그러니까 고무줄도 갖고 다니셔야 되고, 사실 얘가 소리가 나요. 그래서 그냥 주머니에 넣고 걸어 다니시다 보면 소리가 이렇게 딸깍 딸깍 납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이 상자랑 구슬을 별개로 이렇게 들고 다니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물론 이렇게 들고 다닌다 해도 당연히 휴대성은 매우 좋음입니다. 퀄리티는요, 역시 테뇨다워요. 테뇨하면 퀄리티로 또 유명하잖아요. 굉장히 깔끔하고 아기자기하고 잘 만들어졌어요. 근데 얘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이디어 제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중국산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시중에. 이 정품보다 당연히 저렴하게 팔리고 있는데, 사실 중국산 가품이라고 해가지고 뭐 마술이 작동하지 않고 이런 건 아니에요. 근데 큰 차이점으로는 일단 이 구슬의 퀄리티가 얘는 좀 이제 막 반짝반짝 까리하잖아요. 근데 중국산은 그냥 딱 누가 봐도 플라스틱인 공이 티가 나는 제품이고, 그리고 요 상자, 요 상자가 옆면 마감 같은 것들이 조금 더 좋아요, 정품이. 그래서 정품이랑 중국산 놓고 보면은 똑같이 마술은 작동이 되지만 누가 봐도 좀 더 고급스럽다라는 느낌이 드는 거는 이게 사실입니다. 어쨌든 정품이 좋은데 이 정품이라고 하더라도 이 도구가 막 엄청나게 정교한 기술을 요구하거나 퀄리티적으로 막 어마어마한 그걸 요하진 않기 때문에 매우 좋음이라고 할 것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물론 잘 나왔지만 이 제품 특성상 뭐 얘를 뭐 어떻게 얼마나 더 잘 만들겠어요. 그냥 퀄리티는 좋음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성비인데요. 사실 가격이 만원대 초반이면 비싼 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말씀드린 것처럼 얘를 만드는데 워낙에 간단한 그냥 제품이라서 막 엄청난 기술력을 요하거나 막 어마어마하게 돈이 들 것 같지는 않아요. 근데 아무래도 마술도구의 특성상 정말 아이디어로 승부하는 제품이라서 실제로 얘만 두고 봤을 때는 만원이면 비싼 게 맞죠. 근데 이제 아이디어가 좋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전 점수를 주고 싶어서, 어쨌든 이 도구의 절대적인 걸 봤을 때 가성비는 매우 좋음은 아니고요, 좋음 정도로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줄평 및 총점인데요. 제 한 줄평은 꾸준히 사랑받고 있고 꾸준히 사랑받을 도구인 것 같아요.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다른 분들도 얘를 되게 애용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물론 이제 이런 제품이 자신과 안 맞다는 분들은 물론 이제 꺼리실 수도 있겠지만 얘를 사보고 만족하신 분들은 계속 사고 계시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 점수는요, 십 점 만점에 칠 점입니다. 아니, 그렇게 리뷰를 지금까지 좋게 해놓고 칠 점밖에 안 줘. 아무래도 오래되었다는 점이 큰 것 같아요. 얘가 나온 지 막 하루 이틀 된 게 아니라 너무너무 오래된 트릭이잖아요. 고전적이라서 조금 많이 알려진 것도 있고요. 최근에 나온 신상 제품들보다 좀 경쟁력이 떨어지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칠 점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이 버글러볼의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늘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맞아. 구독 및 좋아요는 큰 힘이 되니까 꼭 눌러주세요.